다솜 최면 상담 사례 시리즈 제십사 편 어느 가수 지망생의 지독한 산후 우울증. 안녕하십니까? 다솜최면센터 원장 성기룡입니다. 이번 사례는 삼 년이나 지속된 산후 우울증의 원인 및 치유에 관한 것입니다. 날이 아주 맑은 어느 날 매우 세련된 용모를 지닌 어느 삼십 대 중반의 내담자가 다솜최면센터를 예약하고 방문했습니다. 그녀는 몸놀림이나 걸음걸이가 매우 우아했으며 고급스러운 인상을 풍겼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얼굴엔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으며 금방이라도 신경질이 터져나올 것 같은 아슬아슬함이 잔뜩 묻어 있었습니다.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보는 사람이 긴장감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그녀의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내담자는 어려서부터 노래와 춤에 비상한 재능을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은 그녀에게 가수로서의 기대감이 너무 커서 물심양면으로 전폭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았기 때문에 그녀 자신도 훌륭한 가수가 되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며 스스로의 끼와 재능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워낙 좋아했기 때문에 가수로서 성공함과 동시에 훌륭한 엄마가 될 자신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식과 가수 둘 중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면 주저없이 자식을 선택할 것이라고 장담할 정도로 가정적인 면도 대단했습니다. 우선 가수로서 성공하고 나서 훌륭한 가정을 꾸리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녀는 가수 공부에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가수에게 불행이 닥쳤습니다. 사귀던 사람 사이에 임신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주위에선 모두 낙태 수술을 강권했지만 아이를 좋아하는 그녀는 고민 끝에 모두 거절하고 아기를 낳기로 하고 서둘러 결혼을 했습니다. 문제는 아기를 낳고 나서부터였습니다. 심한 산후 우울증에 걸렸던 것이었습니다. 산후 우울증은 많은 산모들이 보통 짧게는 며칠에서 길게는 몇 달까지 고생하는 흔하다면 흔한 병입니다. 그러나 이 내담자의 경우는 사정이 달랐습니다. 산후 삼 년이 다 지나도록 산후 우울증에서 빠져나오질 못하고 삶이 피폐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사랑했던 남편이 꼴도 보기 싫어지고 거의 매일 다투며 관계는 악화되었습니다.
남편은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의 처지가 한없이 처량하고 불행하게 느껴져 그렇게 좋아하는 애기 돌보는 일은 등한시한 채 밤낮으로 술에 의존하는 알코올 중독증 증세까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애는 배고프다, 대소변을 치워달라 하는 의미로 악을 쓰며 울어댔지만 그녀는 모든 것이 다 귀찮고 무기력해져서 애기는 울든 말든 신경도 쓰지 않고 방치한 채 그 옆에서 술만 마셔댔고 취하면 자신도 모르게 서러운 울음을 터뜨리고 잠도 거의 못 자는 그야말로 최악의 상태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그럴수록 남편과의 관계는 더욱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렇게 행동한 이유에 대해서 묻자 그녀는 모든 일의 근본 원인은 다 남편 때문이라고 확신에 차서 대답했습니다. 대답을 할 땐 주먹을 쥐고 얼굴에 노기가 이글거리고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남편이 조금만 자기에게 신경을 써주었더라면 신경질도 안 부리고 술도 안 먹었을 텐데 아기를 낳자마자 남편의 태도가 바뀌어 자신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아서 이 모든 불행이 일어났다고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곤 서럽게 서럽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 내담자가 한동안 그렇게 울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쪽 말만 들어서는 안 되고 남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봐야 자세한 원인을 파악할 수 있고 서로의 상처를 확인하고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남편과 함께 상담실을 찾을 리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깊은 속마음을 들여다보기로 했습니다. 혹시 빙의가 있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최면은 꼭 필요했습니다. 다음은 최면 중 구술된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비교적 깊은 최면에 들어간 것을 확인한 뒤 제가 다음과 같이 물었습니다. 아, 님이 현재 겪고 있는 산후 우울증의 진짜 이유가 뭐라고 느껴지나요? 남편 때문인가요? 아니면 다른 존재의 영향 때문인가요? 그녀 입에선 뜻밖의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아, 애기, 애기, 애기가 보여요. 그러더니 하염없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울고 나서 진정한 후에 말을 이었습니다. 애기가 원인이에요. 그녀는 애기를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애기가 이 남, 내담자가 겪고 있는 산후우울증의 근본 원인이란 말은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최면이 끝난 후 그녀와의 대화를 통해 정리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 내담자의 잠재의식 차원에선 아기가 가수로서 자신의 성공과 행복을 모두 빼앗아 가버렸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의식적인 차원에선 도저히 그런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으며 오히려 남편을 희생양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야 자신은 아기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아기를 위해 희생하는 사람이고 아기를 위해 사는 훌륭한 여인이며 엄마라는 자아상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자신은 불량한 엄마가 아니며 악한 엄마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려면 희생양이 필요했던 것이었습니다. 정말로 교묘한 에고의 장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최면 속에서 아기가 얼마나 엄마 때문에 힘들어하고 불행했는지를 뼈저리게 느꼈다고 했습니다. 진한 후회의 울음을 울고 아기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수도 없이 한 후에 죄의식에서 벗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최면에서 깬 후 평소보다 훨씬 차분해진 표정으로 아기한테 너무나 큰 죄를 지었노라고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아기를 제일 먼저 챙기고 돌보는 엄마가 되겠노라고 다짐했습니다. 남편과의 문제는 어쨌든 미해결된 상태였기 때문에 앞으로 적당한 날을 잡아 두 분이 상담실을 방문하시기를 권하고 세션을 마감했습니다. 며칠 후 제가 문자를 보내보았습니다. 대답은 애기하고 잘 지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 이야기는 꺼내지 않아서 남편과의 관계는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모든 것이 다 좋아지리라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최면으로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도움은 참으로 많습니다. 내담자의 깊은 속마음을 들여다봄으로써 자신이 현재 겪고 있는 증상의 근본 이유를 알 수 있으며 이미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깨달음과 이해를 주기 때문에 차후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긴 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솜최면센터 원장 성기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